그냥 에키온 필두로 해가지고 이 조합도 돌진 조합이거든요 결국에는.
그렇죠.
자, 그래서 확실하게 뚫어버릴 조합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강로가 들어갔는데요.
자, 그런데 아니 제트 선수 생각보다 좀 오래 버티기는 했습니다만,
제트 쪽, 제트 쪽. 자, 여기서 엑스보 선수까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토 암즈 유티나까지 마무리합니다.
네, 에스텔의 궁극기로만은 버티기가 좀 힘들었었고, 자, 뉴라이즈 강원 락스를 잡아내는 순간,
자, 운석 채집까지 할 수 있겠죠.
자,
물론 유키가 좀 오래 버텼지만은 결국엔 잡아내면서 뉴라이즈 강원의 킬 점수.
그렇죠. 자, 근데 먹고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로저너 선수가 먼저 포착을 했고,
자, 이거 운석 채집은 했나요?
자, 이거 채집하고
한 것 같죠?
네,
제작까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어지는 싸움까지 문제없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부산 BeSPA도 지금 어차피 한 명이 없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싸움을 할 필요는 없거든요. 아디나가 지금 파밍을 하고 있는 순간이라서. 그렇죠.
정말 열심히 달렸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네.
자, 이쪽에서는
뉴라이즈 강원 그리고
이거
일단 리오리 선수가
이제 팔랑크스.
지나가는 선수 위험한데요.
사이드에서 상대방 갈라놓는 것까지 성공을 했고, 리오 프리 딜 너무 좋았죠.
자, 쇼 잡아. 아, 쇼 못 잡았어요. 네.
진짜 아까운데 그래도 부활은.
이때는 이제 쇼의 힐이 또 빛을 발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체력 부분에서 뉴라이즈 강원은 벌써 다
네.
아, 이거는 줘야겠는데요.
풀피가 되었고, 그렇죠.
하늘다리 타는 게 아니면 줘야겠는데요.
근데 이거 타고
탔는데요.
하는데요.
싸워볼게. 근데 리올이 혼자서 두 명 드리블 중!
자, 레본 뛰어내고 강한 결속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은 여기서 뚝심의 선수 빠지려다가 오메가한테 막혔어요.
그냥 엑셀러레이션 로켓.
방패로 밀고 갔는데 오메가가 막았습니다.
자, 이러면 디나까지 잡아내고 레볼로 살아갈 수 있나요? 카테 무조건 살아야
아, 이거 맞았는데요.
마무리!
되는데요.
터미네이트.
뉴라이즈 강원!
자, 뉴라이즈 강원 이렇게 다섯 번째 라운드 첫 번째 터미네이터를 자신들의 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벌써 11점이.
네, 그런데 사실 혜진이 또 좋은 플레이를 슈퍼 플레이를 통해서 잡아내기 좋은 실험체들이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드리아나, 리오 둘 다 이동기의 선 delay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좀 노려볼 것 같은데 아이템 차이가 너무 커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벨저 선수도 아티팩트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지 않는다면, 무기스킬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지 않는다면은 오히려 들어갔다가 리오한테 한 번에 녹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인세이 선수의 리오 보시면요. 피피도 왕관이랑 페일로트가 다 나와 있는 리오기 때문에 진짜 아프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저 길, 저 옆으로 넘어갔죠. 아, 근데 시야가 지금 카메라가 깔려 있어서 보일 거.
저게 근데 안 보였어요.
근데 부서졌어요. 아, 네, 체크됐습니다. 드론으로.
자, 정사 필조 들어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뒤로 빠지면서, 하지만 사텐의 위치.
5대 전명광진 결속 키고.
자, 5대 전명 아직 너무 잘 피했죠.
흘렸는데요.
아, 이러면
뉴라이즈 강원. 이러면 밀어볼 만하죠.
이러면
정사
피하면
츠키가 넘어왔죠?
필적.
그만이야. 부정 안 맞으면 그만이고 공포 끝났어. 이제 5대 전명광진 꺼졌습니다. 이러면
그렇죠.
자, 그리고
아, 체력 상황
락스가 뭘 할 수 있죠?
오른쪽에서도 리오리가
너무 안 좋고요.
자, 거리 잡아내고요.
그래서 거리를 잡아내고 그대로, 자, 인세인 선수 잡혔어도 상관없습니다.
인세인 사텐 어우.
이러면
데려갔지만 이거 화염난사 한 번이면 되거든요.
예.
그렇죠.
뉴라이즈 강원이 다섯 번째 라운드에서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됐는데 오늘의 경기에서도 나오게 되면서 아펠마 그래서 럭크스.
오, 그 조합. 예, 아펠마.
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라운드 일단 유스티나가 생각보다 좀 많네요.
4명이네요.
그러다 보니
호주 선수 합류까지 깔끔하게 이어서 오토 암스도 킬 만들어내고요. 두 번째 킬을 만들어내기 위해 뚜시맨 쪽으로 다가가고 있는 대전 오토 암즈입니다.
자, 근데 펠릭스 와요.
네.
레볼루 선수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폭주 타이밍도 딱 꺼졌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서 Q skill이 안 나가요. 아, 이게 에너지파가 안 나갑니다. VF 게이지가. 그래서 오!
자, 궁극기 모았다가 레볼루.
풀 차징!
자, 뚜시맨 태경 쪽으로 초월 키고 버티는데 세덴트 치바메가 버티고 있거든요. 치바메 레볼루 세덴트.
아, 한 팀이.
자, 그리고 여기서 뚜시맨까지도 대전 오토 암즈가 잡아내면서 빠르게 네 번째 킬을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 초반에 기세가 굉장히 좋은 팀 중 하나 오토 암즈 하트 온 파이어 만들어내면서 에키온에게 들어갔고 지금 크레딧 상황도 너무 좋아요. 자, 레볼루. 자, 그래도 여기도 뚜시맨 선수가 지금 백업을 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로즈너 선수를 잡아내는 움직임이죠. 왜냐, 나딘이 멉니다.
그렇죠.
부산대.
이건 간월창을 통해서 이제 상대방과의 거리를 잘 벌려냈기 때문에.
숙련도, 이 스킬 활용에 대한 타이밍을 잘 알고 있다라는 방증이기도 하고요.
오, 아, 이거 이상한 로봇을 쫓아가지 말랬는데!
이거.
아, 너무 깔끔한 연계 순식간에 민 잡아내고 이어지는 남아있는 곳까지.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 팀이 락스한테 잡혔어요.
자, 근데 역으로.
오히려 이상한 상황이 슉 빠져버렸거든요.
이건 예상하지.
어차피 이거 유스틴이랑 같이 싸워도 이득은 못 보니까 그냥 파밍하러 가자 하면서 탔고요.
와, 이거 알파가 너무 안 잡히니까. 자, 여기 점점 모여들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광주 슬래셔도 엑스보이 선수 불러내면서 3대3 싸움 보는 건데요.
자, 근데 에어본까지
자, 레볼루.
아, 이게
연계가 너무 좋았죠?
레볼루 또 파고들어서 제트 선수까지
예. 자, 이거 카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반월참이 있어서 펠릭스 이런 거 너무 잘하거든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레볼루. 자, 위쪽에 유스티 아니죠?
와.
유스티도 잡혔나요?
인구 선수가 앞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데, 자,
아직이에요. 에너지필드 아직 안 들어왔고요.
오, 이거 도발 빠졌으니까 한번 살짝 결속 쓰고 들어가 본 거예요, 경기니트.
너무 좁은 지역은 위험하죠.
더 가나요?
자, 이러면은 도발을 더 가나요?
더 가보나요? 자, 그 사이에 뉴라이즈가 왔어요.
자, 레볼루 하고 들었는데 스크린 뒤에요? 앞이에요?
그렇죠.
자, 1대1 교환.
진호 선수 이 정도면 그래도 각을 좀 잘 봤거든요.
프리아와 펠릭스 교환이고요.
스크린 각 너무 좋아요.
자, 아디나 쪽으로 붙어내는 인구. 초월 키고 버티고. 자, 그리고 프리아 살리고 있거든요. 위쪽에서 프리아 살리고
아,
아, 이러면 변수
있습니다.
이러면
없죠?
자, 한 선수라도 빠져나가야 될 것 같고 혹시 모릅니다.
자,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제천 팔랑크스. 아, 오토암즈는 들켰죠?
네. 자, 그래도 하고 11호 곡사 떨어지고 오른쪽은 경기니 두와지 좀 팔랑크스.
그러면 이게 오토암즈 같은 경우에 잘 살아주고 있기는 한데 이게 데미지가 사실 잘 나오는 실험체가 아니라서 둘 다 버티기만 좀 잘 되고 있고요.
네.
근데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자, 그리고 제천 팔랑크스와 경기 이네이트. 일단 테오도르 각은 좋아요. 여기서 은신 쓰면서 한번 들어가 보고 있는 건데 잘 빠져줬고요. 카메라에 확인이 됐습니다.
자, 두시맨 선수를 한번 흘려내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테오도르의 딜각은 나오죠. 그래서 일부러 제천 팔랑크스도 여기까지만 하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인구 선수 쉴드 받아주면서 뒤로 한턴 빠졌고
아이고.
테오도르 궁극기까지 썼는데
자, 다시 파고드는데요.
초월로
펠릭스, 펠릭스,
인구 초월로 그래도 잘
버티고.
펠릭스!
살아남았어요. 펠릭스를 잡을 수가.
펠릭스가
아, 에어본 너무 깔끔합니다.
여기서 잡아내고 제천 팔랑크스 내일 2일차 진출을 위한 포석을 깔고 있고요.
네.
뉴 라이즈 강원 히어로 대전 오토암즈 전원을 처치해내면서 신중하게 자리를 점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그렇죠. 레볼루 선수 암시아 때 살짝 진입각을 봤는데 일단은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자, 그리고 커리 선수도 계속해서 화공 상태로 체력을 많이 깎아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도깨비불을 벨저 선수가 빼준 것도 생각보다 의미 있는 그런 플레이거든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자, 벨저 선수가 맞아줬기 때문에 회복도 충분히 할 수 있었고요.
그렇죠. 휴식. 휴식 좋아요. 벨저 선수 체력 다 채울 거 채웠고, 자, 이제 슬슬 자리도 어느 정도 밀어냈겠다. 들어갈 준비 해봅니다. 자, 디나 선수 옆에서 한번 사이드 뚫어보려 했는데
트라인 에스펙트 콤보가
도발! 레볼루 레볼루!
와!
완벽한데요, 디나.
디나 이거 다 빨아들였어요.
자, 이러면 제천 팔랑크스 가능성이 보이죠. 일단 3대2 구도입니다. 자, 이어서 트라인 에스펙트 그래서 플레이어의 영 조심해 들고 들어가면서 도발
네.
도발 이러면은
와, 이거는 진짜 디나 선수가 너무 큰 걸 해줬습니다.
긁어내고요. 자, 벨도 잡아내고 남아있는 커리까지 잡아내고 제천 팔랑크스의 승리가 확정 지어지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제천 팔랑크스 성남 락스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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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정이 죄송합니다. 저 말티즈 키워가지고. 예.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1등으로 마무리하셨습니다. 향기 선수 그리고 커리 선수, 사태 선수, 벨저 선수 순서대로 소감 말씀해 주시죠.
오늘 KEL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1일차긴 해도 1등 했는데, 정말 기쁘네요.
네, 그만큼 뭐 본인이 해준 이런 포텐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승리를 거머쥘 자격이 있었고, 이어서 커리 선수.
또 오랜만에 1등으로 올라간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아요. 내일 더 잘할 거고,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사태 선수.
또 1등해서 기분 너무 좋고 내일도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벨저 선수.
아, 우선 잘하면서 1등 했다는 게 제일 큰 의미 같아서 내일도 이렇게만 해서 1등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부터 좀 질문을 하자면 정말 오늘 락스의 모든 선수들이 슈퍼플레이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뭐 3인 화물 11홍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향기 선수가 그 모든 것들을 또 직접 플레이하기도 하고 지켜보면서 아, 오늘의 MVP 우리 팀에서 이 사람한테 주고 싶다 있다면 누구인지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MVP는 당연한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사태형한테 주고 싶습니다.
오.
좀 더 이유가 있을까요, 뭔가?
사실 저희 팀이 이제 잘하고 못하고를 봤을 때 결국 저희 팀이 잘하려면 이제 사틴 형이 잘해야 돼요. 사틴 형이 모든 저희 팀의 뇌와 척수 모든 걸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사틴 형이 잘한다?
척수.
그럼 저희 팀 성적도 확실하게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만큼 오늘 뭐 MVP 두 번 받았고요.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죠. 저는 이제 커리 선수, 쫑이는 몇 살인가요?
쫑이는 10살이에요.
10살이에요. 쫑이 되게 얌전하네요.
네, 올해 10살이에요.
아, 얘가 얌전하긴 한데 잡혀 있을 땐 얌전해요.
아, 잡혀있을 때 얌전하다.
잡혀 있을 때만.
네네네. 아, 이 쫑이랑 같이 나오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은데 쫑이 자랑 좀 해주세요.
쫑이 자랑이요? 쫑이 자랑은 이제 외모가 자랑이지 않나.
귀엽죠?
네.
아, 맞습니다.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이렇게 또 이 승리 캠이 딱 보여질 때마다 쫑이 선수가 아니에요. 쫑이를 커리 선수님께서 데려오는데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역시 말티즈 견주는 실력도 출중하고 외모도 출중하고 사회생활도 잘하고 인터뷰도 잘하고 경기도 잘하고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질문하시죠.
아, 그렇습니다. 아, 제가 아까 전에 그 제트 선수 물어본다고 했었던 게 그 락스랑 슬래셔랑 약간 헷갈려가지고 그게 좀 혼동이 있었는데 뭐 아무튼 이제 원래 평원딜한테 물어보려고 했었던 건데, 그럼 아까 전에 그 커리 선수가 그 이제 1대1로 남아서 에키온과 그렇게 무빙 싸움을 한번 했었던 게 있었잖아요, 절쪽에서.
아.
그러면은 그때 심정 좀 어땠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살아야 된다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어떤 생각을 좀 하면서 전투를 했었나요?
아, 근데 그 부분은 저희가 이제 벨저가 좀 건재하기도 하고 이제 제가 죽더라도 어쨌든 이제 이건 이길 것 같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제 죽이려고 무빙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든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좀 싸움을 했었다, 이런 말씀 해주신 것 같네요.
네.
네. 저는 사태 선수께 여쭤보고 싶은데 이제 경남 스파클과의 1대1 묘지에서 예정되어 있을 때 본인이 상당히 위험할 뻔했습니다.
네.
그때 콜은 어땠는지 그리고 그 이후의 상황들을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타지아 장면이었죠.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잘 기억이 안 나서.
예, 타지아였을 때.
타지아가 이제 모래바람을 타고서 성당 쪽으로 넘어가면서 교전이 시작됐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 상황에 제가 처음에는 뭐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어떻게 잘 따라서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모래바람 딱 탔을 때 아, 이거 따라주는 판이다 이 생각하고 거기서 하트 블링크가 또 빠져가지고 오히려 좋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뭐 좋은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역시 위기를 기회로.
네.
내가 뭐 이렇게 좀 죽을 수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모래바람을 탄 시점에서 나한테 기운이 왔다는 걸 알았고 하트블링크가 빠졌으니까 오히려 최후의 3대3 교전을 보기 나쁘지 않았다라는 판단 역시 성남락스 브레인을 맡고 있는 사태 선수다운 판단이었는데요. 자, 그러면 또 이제 저희가 내일 경기도 있고요. 우리 또 락스 응원해준 팬분들 너무 많습니다. 요거는 그렇죠. 벨저 선수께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항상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 고맙고요. 그리고 저희가 성적이 안 좋을 때도 되게 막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냥 고맙다는 말밖에 할 게 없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고 더 좋은 모습과 이제 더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남 락스였고 마지막으로 사태 선수 오늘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 생일
생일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